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1시 30분 그레모네세 대 삼프도리아, 오전 3시 45분 사수올로 대 엘라스베로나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먼저 그레모네세 대 삼프도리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레모네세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그레모네세는 0승 4무 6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프도리아는 0승 3무 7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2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레모네세는 직전 리그컵 경기에서 모데나를 상대로 4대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전반 22분에 상대팀의 중앙 미드필더 루카 마니노가 퇴장당하면서 수적 우세를 얻었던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규 시간에 경기를 끝내지 못했습니다. 정규 시간에 경기를 끝낼 수도 있었지만 후반 89분과 90분에 실점을 하면서 연장전까지 치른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후보 선발 위주로 선발 명단을 구성했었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 부담은 적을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 부담이 적다고 하더라도 큰 기대가 되지 않는 크레모네세입니다. 현재 1부 리그 팀들과의 전력 차이를 이겨내지 못하고 리그에서 한 번의 승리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의 흐름이라면 1부 리그로 승격된 시즌에 바로 2부 리그로 강등될 수도 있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삼프도리아는 직전 리그컵 경기에서 아스콜리를 상대로 승부차기까지 가는 승부 끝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부 리그 팀과의 대결이었지만 상대를 압도하지는 못했습니다. 후반부터 주전 선수들이 교체 출전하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부차기까지 승부를 결정짓지 못했습니다. 삼프도리아의 경기력이 얼마나 좋지 않은지 알게 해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기력이 좋지 않으니 리그에서도 1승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떤 팀을 만나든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1부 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경기력입니다. 이번 시즌 강력한 강등 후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즌 무승 행진을 달리고 있는 팀들 간의 대결입니다. 크레모네세와 삼프도리아 모두 이번 경기가 리그 첫 승을 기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보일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승리를 노릴 것으로 예상되는 두 팀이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가 주목 포인트입니다. 두 팀 모두 전력이 약한 팀을 상대로 최소 한 골씩은 넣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다득점 양상의 경기가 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합니다. 스포츠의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두 번째로 사수올로 대 엘라스 베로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사수올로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사수올로는 3승 3무 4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엘라스 베로나는 1승 2무 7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수올로 칼초는 직전 리그 경기에서 아탈란타에게 1대2로 패배했습니다. 수비진의 주빈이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최근 강팀들을 연달아 만나면서 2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성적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엘라스 베로나를 상대로는 충분히 승리를 챙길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부상 중이던 도메니코 베라르디가 복귀한 것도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반면 엘라스 베로나는 부상 선수가 많은 상황이며 이번 경기는 사수올로 칼초가 연패를 끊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는 직전 리그 경기에서 AC 밀란에게 1대2로 패배했습니다. 전력이 강한 팀을 상대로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AC 밀란의 수비를 뚫어낼 정도로 엘라스 베로나의 공격력이 날카롭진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며 전력이 약한 팀을 상대로도 쉽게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득점력이 굉장히 저조한 상태이며 직전 시즌 엘라스 베로나의 득점을 책임졌던 선수들이 모두 다른 팀으로 떠난 탓이 제일 커 보입니다. 대체 선수들을 영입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대체자로 영입한 선수들이 그만큼의 활약을 펼쳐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중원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던 중앙 미드필더 이반 일리치도 부상자 명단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사수올로 칼초와 엘라스 베로나의 차이는 믿음직한 공격진의 여부가 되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의 공격진들에게 믿음을 주기엔 아직 이른 것으로 볼 수 있겠으며 더 좋은 공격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사수올로 칼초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사수올로 칼초의 홈에서 치루어지는 경기라는 점도 사수올로 칼초에겐 유리한 상황입니다. 사수올로 칼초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사수올로 칼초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